힘들고 어려웠던 점들을 겪으면서 뭐 영상 촬영을 하고 영상 편집까지 저희가 마무리를 했는데 영상 편집의 결과가 나왔잖아요. 저희가 다들 각자 하나씩 영상 만드셨죠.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 중계에서 그 영상을 공개하도록 할 건데요. <laughs> 다들 어떤 식으로 영상을 만들었는지 다들 머릿속에 생각해 두셨죠? <laughs> 네, 그러면 영상을 먼저 틀어주고 그 영상을 본 후에 그 영상의 주인이 그 영상에 대해서 소개하고 소감 나누는 시간 가질 거고요. 처음 영상 틀 주인공은 누가 먼저 하고 싶으세요? <laughs> 자신 있게 내 영상 이거 보여주고 싶다. 좋아요. 저랑 눈 마주친 라오부터 <laughs> 영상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네? 아니요?
아, 계속 뭐 보시고 탄식하시길래.
아, 인형이 너무 귀여워서 그랬어요.
인형이요? 어떤 인형이길래?
보여드릴까요?
아, 안녕하세요. 귀엽네요.
그쵸.
네, 영상 잘 보았는데요. 라오의 그 세바스찬 돌? 네, <laughs> 영상이었고요. 이 영상이 그 라오가 제일 먼저 빨리 끝냈어요. 되게 머릿속에 구상이 바로바로 돼 있는 것처럼 뭐 하나 보지도 않고 바로바로 편집하고 그 다음에 실행하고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봐 주시고 그렇게 빨리 끝났던 영상이었는데 직접 봐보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큰 화면으로 보니까 좀 소감이 어떠신지.
생각보다 노이즈가 좀 많이 들리고 그리고 너무 좀 심심한 느낌이 <laughs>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그래도 영상 만드셨으니까 영상에 대한 그 소개 정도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콘티 짤 때 뭐를 해야 될까 하다가 그 전에 야외 촬영 갔을 때 그 인형을 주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인형을 홍보하는 영상을 만들자 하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이제 어떻게 홍보할까 하다가 이제 약간 호기심을 자극하는 느낌으로 미스테리한 느낌도 주고 결국에 마지막에 밝혀지는 느낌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laughs> 남은 4단계도 기대가 되는 영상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어떤 분이 해주실지 저랑 바로 눈 마주친 하루 영상을 틀어보도록 할 건데요. 저희가 중계의 묘미가 뭐냐면 이게 한 번씩 그 실수가 나오기도 하고 영상도 빠르게 빠르게 진행이 안 되기도 해서 그런 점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영상이 준비가 되셨을까요? 네, 그러면 바로 하루 영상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밴드 3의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건데요. 먼저 건강관리 기능에 대해서입니다. 미밴드 3에는 심박수, 걸음걸이, 수면 데이터 등이 있습니다.
Ice in my veins, I've been driving this train. Years in this lane, there's no stopping this flame. 'Cause I came to the game and I changed it to play how I like, rearranged it to my own domain. Yeah, I got what it takes, made lots of mistakes, taking shots, skipping breaks, feeling lost, feeling great, popping off, singing straight, never.
두 번째는 알림 기능이 있는데요. 전화와 카톡이 오게 되면은 미밴드에 진동이 오게 됩니다.
And I've been dreaming on in my head like I've seen it. A life worth living is a life with meaning. I'll do what I love till my heart stops beating. I'm feeding this demon. Got a taste, can't erase.
마지막으로 스마트폰과 밴드 위치를 소리로 알려드리는 기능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 핸드폰 어디 뒀지? 밴드로 기기 찾기 해봐야겠다. 어? 저기 있네.
지금까지 세 가지 장점을 말해드렸는데요. 이제 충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I grew up in a place where they told you what to chase, told you how to run the
일단은 보조 배터리를 준비해주세요. 없으시면 USB 잭을 찾으세요. 보조 배터리와 밴드 충전기가 있는데요. 밴드 충전기에 보조 배터리를 꽂아주시면 끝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미밴드는 인터넷에서 찾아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하루 미밴드 홍보 영상에 대해서 같이 봤는데요. 제 생각엔 하루가 영상 편집을 하면서 가장 많은 정보를 얻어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계신 유코가 되게 무슨 산이죠? 무슨 백두산이었을까요? 이 말도 안 되는 산이 막 뒤에 배경으로 있고, 막 라오가 해변가를 걸어다니는 <laughs> 분명 저희 내부에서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여러 모습을 찍을 수 있었던 건 바로 크로마키를 활용해서 이런 장면을 연출할 수 있지 않았나 싶은데, 유일하게 우리 하루만 크로마키를 이용해서 배경을 만들어 보고, 그리고 이 BGM이 들어가면 되게 분위기에 어떤 분위기다 이런 분위기를 확실히 표현하기 좋은 그런 게 있는데 그런 BGM을 저희 하루만 <laughs> 이용해 주시기도 했고 그런 그 여러 시도 덕분에 하루가 되게 저희 직원들과 같이 <laughs> 좀 더 남아가지고 편집을 많이 하고 저랑도 대화를 많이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좀 더 얻어가셨을 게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상 편집을 하셨는데 이 영상 편집에 대해서 뭐 소개나 뭐 느낀 점 같은 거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미밴드 소개는 건강관리하고 알림, 그다음에 위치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제가 첫 영상을 보니까 막상 완성하니 뿌듯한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첫 영상이어서 잘 만들 수 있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까지 잘 들어보았고요. 네, 그러면 마지막 남은 우리 유코 영상 한번 같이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걸렸다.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출연료 드릴게요.
어, 그러면,
마스크는 왜 버리셨나요?
마스크에 물 흘리기도 했고, 그냥 버렸습니다.
혹시 마스크의 주재료가 뭔지 아시나요?
어, 천?
사실 주재료가 플라스틱이래요. 마스크가 폐기되는데 450년이고 페트병보다 온실가스가 더 배출된대요.
아, 진짜요?
이게 마스크 때문에 새들도 못 날고 마스크 삼키고 죽은 펭귄도 있대요. 환경오염도 심하고 코로나 재감염도 되고 동물들도 아파하는데 앞으로도 버리실 건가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여러 문제를 일으키는 마스크 무단 투기 앞으로 하지 않기로 해요.
네, 같이 요코 <laughs> 마스크 버리지 않는 그런 영상에 대해서 같이 봐봤는데요. 처음에 기획하실 때 되게 환경 쪽 생각하셨는데 그런 쪽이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기도 하고 무거운 문제기도 한데 너무 잘 풀어주셔서 마스크를 버리면 안 된다. 마스크의 주재료는 천이 아니다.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몰랐던 정보에 대해서도 알려주기도 하고 이런 무거운 주제를 갖고 되게 잘 표현해 주신 것 같아서 영상을 좋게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영상 소개나 소감 같은 거 같이 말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은 마스크 무단 투기로 인해서 오는 환경오염이나 그런 것들을 알리고 싶어서 만들었고요. 영상을 만들 때 소감은 놓고 싶은 장면들이 많았는데 아니면 효과나? 근데 막상 만들고 보니까 그걸 넣지 않았거나 너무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네, 이런 아쉬움이 좀 남는 <laughs> 영상이었지만 그래도 완성을 할 수 있어서 참 다행인 것 같고요. 이제 저희가 이런 수업들을 배우면서 심화적으로 혹은 추가적으로 더 배워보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여기 이 자리를 비롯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엔 누가 할지 먼저 말씀해 주세요. 제가 고르지 않고. 자, 나 할 수 있다. 첫바. 오케이. 하루 먼저 한번 하고 싶은 거나 추가적으로 배워보고 싶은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하고 싶은 거는 그 댄스 챌린지를 찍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라오.
저는 그 마지막에 포토샵을 이용했었는데 그거를 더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
네.
저도 비슷하게 포토샵이나 영상 편집을 좀 더 심화해서 더 배우고 싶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잘 참고해서 4단계 때 그거를 <laughs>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네, 참고해서 수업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일단 마지막으로 저희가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다짐 4단계가 남았잖아요. 그래도 다짐을 좀 말하고 나면 좀 4단계 때 내가 이런 다짐을 했으니까 이 정도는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것 같은데 다짐을 한 번씩 말씀해 주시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수료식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럼 6호부터 다짐 한번 말씀해 주시면 돼요.
솔직히 늘 하던 대로 계속 열심히 할 거고요. 이번에는 좀 더 CD 준비해서 더 좋은 것과 좋은 영상들을 만들고 싶습니다.
네.
이번에 3단계 하면서 지각을 조금씩 했던 것 같은데 4단계에서는 웬만하면 안 하도록 노력하겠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는 3단계는 출석이 빠졌지만 4단계부터는 힘을 내서 최선을 다하고 그다음에 빠지지 않도록 가겠습니다.
네, 저희가 아무래도 코로나 시기다 보니까 이게 걸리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 거는 정말 어쩔 수 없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문제인데 그래도 그 코로나 아니고 잘 참여해 주신 하루가 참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저희가 수료식을 해볼 건데요. 지금 학교 밖 선생님들이 오셔가지고 지금 수료장을 가져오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수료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네, 고승원님. 네. <laughs> 네, 제2022년 10호 수료증 성명 고승원, 이수기간 2022년 3월 14일부터 22년 4월 6일까지, 분야 미디어 분야, 훈련기관 찰나, 미디어협동조합 찰나입니다.
위 사람은 여성가족부와 광주광역시가 주최하고 광주광역시 학교밖 청소년 지원센터가 주관하는 2022년 학교밖 청소년 직업역량 강화 프로그램 JOB으로GO 3단계 기술교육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2년 4월 6일 광주광역시 학교밖 청소년 지원센터장 김재희 대신 드립니다. 네. 네, 우리 사진 하나 찍을까요? <laughs> 네, 수료증 한번 펼쳐보시고, 네, 나오신 분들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laughs> 같이 한번 가운데로. 네, 축하합니다. 김건주님. 네, 순서대로 앉으셨어요. 네. 제2022년 12호 수료증 성명 김건주, 분야 미디어 분야, 훈련기간 찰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선생님 같이 찍으시게요. 좋습니다. 이거 찍는 것도 준비해드리는 거죠? 네, 김지훈님. 제2022년 11호 수료증 성명 김지우, 분야 미디어 분야, 훈련기간 찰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laughs> 마지막.
네, 이렇게 <laughs> 수료식까지 마쳐보았는데요. 그럼 앞으로 4단계 때도 잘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미디어 작업장 찰나 16기 진행을 맡은 버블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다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